걔 잣같이 생겼다고? 기다려봐. 머릿결은 존나게 좋아 보이는 사실이야. 아니 근데 요새 근데 유행이 좀 지난 건 사실이에요. 전 근데 약간 후발주자 같은 느낌. 여러분들 유튜브 친구들은 약간 야 사장아 이거 유행 지난데 언젠데 이러고 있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전 약간 후발주자 같은 느낌. 질문의 두 가지 선택지 중에서 한 가지만 선택해야 한다. 선택이 거짓이라면 노방종 500시간. 유튜브 편집자 개새끼.
사당해.
1. 합방 제안이 동시에 왔다. 어디로 갈 것인가? 질문을 예측을 해보라면 요새 하도 이간질이 많으니까 김민교, 킴성태 분명히 이 둘이 예측을 해볼게요. 아니면 봉준이 형인가? 봉준이 형 아니면 성태형? 일단 볼게요. 아, 킴성태와의 합방 아니면 역캠과 함께하는 깨박이. 저는 이거는 당연히 다쿠지 않을까. 저는 당연히 이 역캠과 함께하는 깨박이를 선택하겠습니다. 왜냐? 솔직히 성태형이 좋아. 근데 성태형은 워낙 방송적으로 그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약간이라도 그 텐션이 떨어진다 하면은 야 뭐하냐? 텐션 안 올리고. 근데 깨박이 형은 약간 좀 후리 스타일이야. 후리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냥 자기가 약간 즐길 줄 아는 스타일. 그리고 무엇보다도 더 메리트 있는 게 그 역캠. 솔직히 내가 요새 깨튜브 보는데 또 사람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새로운 사람도 보고 싶긴 하고. 만숙이 형이면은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한 가지를 무조건 가지고 살아야 한다면? 한 가지를 무조건 가지고 살아야 한다면? 김성태의 코, 깨박이의 턱. 어허, 이거는 저는 이건 성태형의 코 하겠습니다. 성태형의 코 솔직히 얘들아 큰 거지 못생긴 코가 아니야. 얘들아 인정? 인정? 인정. 솔직히 코가 크면은 얘들아 옛말에 정력이 존나 세다 했어. 근데 나 물론 성태형, 물론 예외가 하나 있지만 그 예외가 성태형이에요. 제가 성태형하고 목욕탕을 많이 가봤는데 약간 정력 셀 타입은 아니더라고. 그렇지만 내가 킴성태의 코라면 나는 정력이 좀 세니까 그래서 저는 킴성태의 코 하겠습니다. 솔직히 깨박이 형의 턱은 약간 뭔가 컴플렉스가 아닌가 싶어. 난 깨박이 형 얼굴 중에 좀 잘생겼다 생각하는 부분, 난 눈! 인정? 약간 눈이 매력있게 생겼어, 호연이 형. 눈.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선호되는 혈연. 아빠가 킴성태, 아들이 킴성태. 와, 씨.
아빠가 킴성태, 아들이 킴성태. 아, 그냥 이거잖아. 아빠가 될 거면은 간섭이 존나 심할 거야, 성태형 입장에서는. 왜냐? 방송 간섭하는데 더욱더나 자기 핏줄한테는 간섭을 안 하겠냐고. 아들이 킴성태면 내 말을 더럽게 안 들을 거야. 둘 다 스트레스 받는 건 사실이야. 둘 다 스트레스 받는 건 매한가지인데 일단 킴성태면은 돈이 많잖아. 돈 많은 아빠냐 아들이 돈 많은 거냐. 난 아빠. 아빠가 돈 많으면 최고야. 더 나은 상황. 더 나은 상황? 약간 질문이 좀 약간 뭔가 이게 질문을 하고 이렇게 딱 주니까 좀 약간 상상하게 한다. 약간 질문이 약간 인정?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여자친구 집에 다른 남자 속옷 발견. 내 집에 다른 여자 속옷 발견. 솔직히 말하자면 전 이건 좀 답이 정해졌어. 저는 후로 하겠습니다. 여자친구 집에 다른 남자 속옷이 발견되면은 그 배신감은 난 진짜 근데 내 집에 다른 여자 속옷이 발견돼도 여자친구가 울 거면은 좀 마음 아플 것 같긴 한데 여자친구 집에 다른 남자 속옷 발견으로 하겠습니다. 전 전자로 할게요. 왜냐? 여자친구 아버님일 수도 있잖아. 근데 왜 여자친구 집에 다 아버님이 팬이 속옷이 있을 수가 없는데 이게. 저 후자로 하겠습니다. 차라리 내 집에 다른 여자 속옷이라고 저는 근데 저 개씨 내가 개새끼인데. 저 전자로 하겠습니다. 전자. 차라리 여자친구 집에 다른 남자 속옷 발견되는 게 전 그나마 그냥 내가 마음 아픈 게 더 편할 것 같아. 여러분들 내가 마음 아플 때 편한 것 같아. 내가 모든 걸 다 안고 가는 여러분들이 저 이렇게 억지로 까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억지로 까서 저한테 스트레스만 풀리면은 제가 스트레스 받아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만. 여섯 번째 질문. 미쳤다. 이런 사랑꾼. 나는 뭘까? 나는 여섯 번째 질문. 나는 코라인 교라인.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요새 제가 민규랑 합방하면서 많은 질문이긴 한데 제가 이건 답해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당연히 코라인이고 그 민규한테도 물어보면 당연히 너 상호랑 친하냐 사장이랑 친하냐, 당연히 상호 형하고 말할 수밖에 없어. 이거는 고민을 안 하고도 이게 당연히 성태형이죠, 무조건. 저는 왜냐하면은 유튜브 영상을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테지만 어찌 보면 성태형 때문에 BJ 데뷔해서 막말로 이 여자친구도 성태형 때문에 만든 거야.
역사상님 별
성태형이지 당연히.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둘 중 하나를 가져야 한다, 가야 한다면
사장님.
둘 중 하나를 가야 한다면? 한 달 전에 여친이랑 잡은 약속. 김성태의 출발해. 이거는 근데 제가 그 지금 이 영상이 올라와도 여자친구도 알고 있을 거야. 저는 이거는 후자예요, 후자. 왜냐면은 이거 일이잖아, 얘들아, 일. 솔직히 말하자면은 성태형 때문에 내가 직업이 생겼고 그랬는데 한 달 전에 잡은 여친 약속은 죄송한데 저 여러분들 저 고해성사하겠습니다. 그 일주일 전에 잡은 여친 약속을 그 성태형 합방 때문에 깬 적이 있어요. 아, 잠시만. 이거 뭐야? 아니, 질문이 이게 킴성태 없이 BJ를 시작했다면? 아니 근데 얘들아 봐봐. 아, 이 질문이 존나 난감해. 제일 어려운 고난이도 질문이 나왔어요. 여덟 번째. 봐봐. 제가 성태형 없이 BJ를 한다면 저 성태형이랑 알지도 못하는 그 라인이 아예 없는 상태인데 배그 BJ냐 롤 BJ냐. 와, 저는 배그 BJ 하겠습니다. 배그 BJ. 왜냐? 나 솔직히 배그 BJ인데 롤을 더 잘하긴 해. 근데 왜 성태형 없이 롤을 안 하느냐? 야, 진짜 딱 말할게. 배그 BJ는 이 약간 그 깨박이 형이나 성태형이 약간 듀오나 스쿼드로 해서 약간 그나마 제일 안 보는 시청자, 안 보는 BJ들한테 숨결이라도 불어넣어줄 수 있어. 근데 롤 BJ는 이게 멸망전이 아닌 이상 끝나고 돌아가잖아? 김민규 솔랭해. 그리고 고티어도 아니야. 나 할 줄 아는 게 없어. 근데 내가 진짜 성태형하고 깨박이 형 몰라도 나는 어떻게든 비벼보려고 존나 노력했을 거야. 인정해 안 해? 이거 맞아. 이건 전 배그 BJ 하겠습니다. 이건 약간 유도리 있게 배그 BJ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또 뭔가 상상 가게 만드는 질문이네. 아, 씨발. 이런 병신 같은 질문이 다 있네. 아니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말할게요. 이거는 닥전입니다. 닥전. 성태형과의 하룻밤. 저 성태형이랑 합방에서 많이 잡았기 때문에 싸패 형이랑 제가 그 해적단끼리 여행 갈 때 스키장에서 잡았는데, 와, 나는 진짜 제 잠을 어떻게 깼냐면은 제가 이렇게 도로가에 누워있는데 꿈에서 길을 가다가 넘어졌는데 계속 못 일어나. 진짜 귀에서 반경 1m 사이에 그 아파트 건설 공사 현장에서 나는 그 드릴 소리가 계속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꿈에서 여러분들 이 개 같은 꿈 꾸면 못 일어나는 거 아시죠? 못 일어나가지고 계속 아, 깨워야 돼 깨워야 돼 했는데 못 일어났어. 그러다 도저히 안 돼가지고 일어났는데 옆에 돼지 새끼가 리얼 코를 이 정도도 아니야. 그냥 이게 한 다음에 그 알죠 여러분들? 그 수영할 때 어푸 하잖아요. 음파할 때 푸 이러는데 이거를 진짜 술도 안 마셨는데 이걸 와 나 진짜 리얼 진짜 그거를 약간 도돌이표 느낌 마냥 계속 하나 둘 하나 둘이 계속 됐어. 나 그날 잠 못 자가지고 여러분들 그 오는 차 안에서 잤습니다. 좀. 아, 이거는 당연히 성태형과의 하룻밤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10번째 질문. 아, 참기 힘든 거. 오우야. 야, 이거 뭐 질문들이 다 상상력을 자극하게 만드는 질문. 아, 뭐야. 싸패 억텐 OR 지상이의 챙겨충 지챙충. 진짜 더 참기 힘든 거. 아니 근데 나 둘 다 괜찮은데. 둘 다 방송상으로 너무 귀여워가지고 둘 다 괜찮은 건데 그나마 참기 힘든 거는 저는 지챙충으로 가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챙겨충들이 점점 생길 때마다, 그러니까 이게 컨텐츠가 있는데 만약에 다 그 사람을 뭐 안 하고 한다면 야 얘는 왜 빼냐? 얘는 왜 빼냐? 더 개 같을 것 같아. 인정? 아, 자 이렇게 저도 밸런스 게임 처음 해봤는데 저도 약간 그 여러분들 있잖아, 유튜브에서 유행하는 그런 영상들이 좀 있어. 약간 예를 들면은 달고나 커피라든지 그 알죠? 그런 것들도 저도 좀 약간 제작을 해봐가지고 좀 이렇게 영상을 좀 짜볼게요. 왜냐면 좀 약간 유행을 따라가는 건 나쁘지 않으니까. 뭐 달고나 커피라든지 좀 요새 그 뭐 제티 그 젤리라든지 많은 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아, 네, 재밌었다 얘들아. 인정.